우리 세운 씨의 또 컴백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아주 또 특별한 분이 전화 연결이 지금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휴대폰을 잠깐 받아서 자, 목소리만 듣고 맞출 수 있는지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세운 씨?
너무, 너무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티가 많이 나요?
네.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워너원의 김재환이라고 합니다.
아, 워너원의 재환 씨께서 전화 연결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세운 씨가 이렇게 새로 또 컴백을 하게 됐는데, 혹시 앨범 들어보셨어요?
네. 네, 저 아까 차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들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Baby It's You.
아, Baby It's You. 네, 아, 발음이 굉장히 또 좋은데요.
네.
세운 씨하고 인사 한번 나눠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너무 티나는 거 아니에요, 목소리가?
세운아.
네.
뭐해, 세운아, 지금?
지금 형이랑 전화하고 있죠.
<laughs> 야, 축하한다.
아, 자,
노래 너무 좋아, 진짜로.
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에요, 형?
아니야, 아니, 야, 형 뮤직비디오까지 다 봤어, 진짜로.
<laughs> 아, 진짜요?
어. 아, 근데 전에도 재환 형이
네, 뮤직비디오까지 봤는데 너무 이렇게 막 청초하다 해야 되나? 되게 뭔가 너무 좋았어요.
오, 재환 씨, 그러면 뮤직비디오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이 어떤 게 있어요?
네.
네.
되게 많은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 그 혼자서 다리 위를 굉장히 멋있게 뛰어,
네네. 오, 역시 우리, 네.
그리고 이제 그 팔을 벌리고 이제 서 있는 그 모습이
아, 팔을 벌리고.
아,
오.
아주 시원해 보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재환 씨에게 세운 씨는 또 이렇게 어떤 동생인지 짧게 소개를 조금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세운이는 굉장히 매사에 굉장히 차분하고, 그리고 되게 예의도 굉장히 바른 그런 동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반대로 저기 세운 씨는 우리 재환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네.
평소에.
일단 매사에 또 차분하고.
매사에 차분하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굉장히 끼가 많은 형인 것 같아요.
아, 굉장히 끼가 많은 형이다.
흥도 많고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네, 제가 차분하진 않은데요.
그렇군요.
네.
네네.
<laughs> 네, 세운이 워낙 제가 말 안 해도 팬분들께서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이번 활동도 무사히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목소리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이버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저희 세운이 이번에 또 좋은 노래 또 많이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또 들어주시고 또 꾸준히 사랑해주시고 또 세운이 목소리 또 영원히 오래오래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재환 씨 오늘 이렇게 너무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세운 씨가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재환 씨에게.
네. <laughs> 네.
네, 일단 또 평소에도 되게 계속 막 찾아본다고 막 얘기도 하고 막
네네.
아, 네네.
연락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고마운 것 같고 형도 이제 워너원 다음 앨범 너무 기대되니까 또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고
네, 자, 워너원의 다음 앨범을 또 기대하는 우리 세운 씨의 이야기 들으셨죠?
네, 들었습니다.
네, 우리 세운 씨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좋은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재환 씨.
그렇죠.
네, 세운아 고마워.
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마워요, 형.
네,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환 씨.
네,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정세운 화이팅!
네, 조심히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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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추워요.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나 못했던 말 있으면 우리 재환 씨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재환 뭐 영상편지 느낌인가요?
아, 뭐 그런 것도 괜찮죠.
아, 네, 그런가요?
네, 편하게. 예.
아니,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혹시.
아, 네, 뭐 또 너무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컴백하는 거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진짜 그 재환이 형 웃음소리가 너무 듣고 싶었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아, 그래요.
근데 또 그쵸, 그 제가 웃음소리 되게 특이하고 재밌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굉장히 경쾌해요. 밝아요. 네.
그래서 근데 재환이 형 웃음소리가 진짜 너무 재밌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 재환 씨 외에 또 워너원 안에서 웃음소리가 좀 마음에 드는 멤버가 있으면 좀 기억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근데 재환 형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웃음소리가 정말 네, 그래서 오랜만에 듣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요?